자, 오늘은 볼보 C30 차량이 입고되었고요. 이 차량이 지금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예, 삐 하고 고주파 비슷한 소음이 계속 들리죠. 아, 뭐 벨트 관련해서 워터 펌프도 바꾸고, 음, 외부벨트 tensioner idle 베어링까지 다 바꾼 차량입니다. 근데도 지금 소리가 계속해서 들리는데요. 이 소리가 어디서 들리냐면, 소리가 안 나죠. 자, 다시 뚜껑을 닫아볼게요. 소리가 들리죠? 이게 어디서 나냐면 여기 있는 오일 세퍼레이터. 오일 separator가 뭐하는 역할이냐면 blow-by 가스에 오일을 어, 분리시켜주는 장치입니다. 어, 그래서 음, 이 연소된 가스에 어, 오일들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그걸 어, 그대로 배출을 하게 되면 어, 환경오염도 되고 오일량도 줄기 때문에 오일 separator라는 걸 달아서 어, 오일과 가스를 분리를 시켜줍니다. 어, 지금 저쪽이 보통 이제 오일 separator에 있는 그 진공막이 찢어지거나 그렇게 되면 대부분 이렇게 소음이 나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 오일 필터 하우징 통째로 이제 오일 separator가 공급이 됩니다. 한번 제품 한번 보실까요? 예, 제품은 볼보 순정형만 지금 현재 공급이 되고, 어, 필터 하우징이랑 통째로 이렇게 어셈블리로 공급이 됩니다. 어, 여기 있는 부위가 오일 필터, 오일 separator라는 장치고요. 음, 이 부분을 탈거해서, 어, 하기 위해서 이 전체 위쪽은 다 탈거를 해야 됩니다. 탈거해서 작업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을 열게 되면 이런 진공 다이어프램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잘 모르겠죠? 반대로 돌리면 여기 찢어진 데가 눈에 보이시죠? 여기 찢어져서 공기가 새서 가서 소리가 나는 겁니다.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은 다 완료되었고요. 어, 열을 받쳐서 동일한 증상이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오일 캡을 열어도 어, 여기에서 진공이 심하게 잡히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오일세퍼레이터 자체가 정상적인 작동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어, 열을 받쳐서 한번 볼게요. 자, 작업이 이제 마-, 완전히 마치고 엔진 열까지 많이 받은 상태입니다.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전에 났던, 어, 이상 소음은 전혀 나지 않고요. 네, 작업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오일세퍼레이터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일정 시기가 지나면 부품의 노후화로 인해서, 음, 망가질 수 있는 제품이고요. 특히 빨리 망가질 수 있는 원인들이라고 생각하면 엔진 오일 교환 주기들이 늦은 차들이 이렇게 좀 빨리 망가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오일 슬러지들이 많이 발생이 돼서 막히거나, 어, 고착이 돼서, 어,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 오늘 작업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